이 자리를 만들어주신 국회의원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리고. 그리고, 어쨌든 오늘 이 자리는 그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에 대한 문제들에 대한 그런 자리잖아요. 근데, 제가 이 일을 겪으면서 많이 생각했던 건데, 물론 이 세상의 모든 문제들을 해결해 줄수 있는 법은 아니라는 걸 알지만 그래도 그냥 서로 인간으로서 존경하면 적어도 직장 내 괴롭힘과 따돌림 문제들 없지 않을까 싶고요 이 일에 대해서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그리고 그 지금 계신 다른 선배님들이든 동기분들이든 후배들이든 연습생들이든 이런 걱정을 안 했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저희를 걱정해주면 되게 많은 걸 봤는데 너무 감사드리면서 제가 한국에서 왜 이런 경험을 해야 하는지라는 말 되게 많이 봤어요. 근데. 이 자리에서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, 죄송하실 필요 없는 게, 제가 한국에서 너무 사랑하고 가, 가족같이 생각하는 멤버들과 직원분들 만났고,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일을 할수 있게 해준 나라인데, 뭘 죄송하신지는 잘 모르겠고, 오히려 죄송하실 분들은... 당당하게 나와서 진짜 잘못한 거 없으시면 숨, 숨개가 없으시, 숨가 없이 나오셔야 되는데 자꾸 이런 자리 피하시니까 너무 답답하고 그리고 제가 따로 감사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어서 여기 하지만 호주 대사관도 저희, 저 걱정 위해서 저의 부모님 연락하셨거든요. 근데 일단 걱정하셨고 도움을 주겠다는 연락만으로도 너무 감사드렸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여기 만약에 또 다시 나와야 한다면 한국어 공부도 열심히 해서 나오겠습니다. <laughs> 감사합니다. 네. <laughs> 정말 감사하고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그래요. 네, 그러면... 에, 그, 네, 김주영 대표님, 그... 우리 얘기를 들어보면 결국은 어 우리 한이 한이판께서 지금 그 무시 무시하라는 얘기를 들었다 또 지속적인 따돌림으로 인한 이런 고통을 좀 호소하고 있는데 어쨌든 이 문제가 진상을 좀 이렇게 더 노력해서 밝혀서 실제로 이것이 갈등이 더 이렇게 키워지는 계기가 아니라 어, 어, 실, 어 협력이 더 강화될 수 강화될 수 있는 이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고 그걸 통해서. 어, 우리 그 하이브가 지금 K팝의 대표 기업인데 이 K팝을 통해서 K컬처를 잘 선도해가는 그런 기업으로 좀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렇게 좀 대표로서 그 부분을 좀더 의지를 갖고 노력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일하는 사람 누구나 다 인권을 존중받고 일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좀 만들어주세요.